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의 몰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 이 몰드를 소개시켜드릴 건데, 일단 이 몰드는 여기서부터 따야 되고요. 진짜 고무고요. 고무구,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초콜릿처럼 생겼죠. 초콜릿처럼, 초콜릿 문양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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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어요. 근데 진짜 이렇게 고무처럼 되어 있고요. 아무리 달라붙는 초코들이라도 여기 눌러서 쭉 빼면 이 모양대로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도 될 정도로 뭐 고무고요. 네, 이렇게 뭐 좀 그 무늬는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인데도 좀 많이 있어요. 요 무늬, 요 무늬, 요 무늬가 있는데 요 무늬로 한 줄, 그 다음에 요 무늬로 한 줄, 그 다음에 요 무늬로 한 줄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무늬가 있고요. 그럼 요거는 초콜릿 만들 때나 빵 만들 이런 거 올릴 때 할 거고요.
초콜릿 만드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절대 가나 초콜릿으로 하지 마세요.
지금 친구가 이걸로 가나 초콜릿으로 이거 초콜릿을 만들었는데 안 떼지고요.
초콜릿 망합니다. 안 떼져요. 절대 안 따집니다, 이거.
안 떼지고 그 다음에 <laughs> 이렇게 안 빼지고 이게 초콜릿이 젓가락에 이렇게 묻어납니다.
그냥 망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냥 아주. 절대 안 빠져요, 아주 그냥.
그러니까 친구가 주의사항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알려드릴 건데 요거는 보신 분들이 몇 분 있으실 거예요. KYJ8758님이시나 아니면 JHEE5801님은 이걸로 빵을 만들기를 하셨어요. 근데 출처는 KYJ8758님 걸로 하셨는데 저는 좀 그분들이랑 다르게 해서 출처는 저로 그런 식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일단 몰드는 이렇게 이거랑 변함없이 이렇게 고무인데 이게 재질이 좀 더 약하고 얇은 것 같고요. 이게 좀 더 두껍고 얇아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는 이렇게 눈 모양이 안 나와 있고요. 이렇게 요거는 여기 앞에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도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얇은 것 같은데 이거는 여긴 나와 있지만 여긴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두꺼운 것 같고요. 이거는 총, 고양이, 토끼, 곰, 하트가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판이랑 이렇게 만드는 판이 있어요. 이렇게 그 롤러판이랑 이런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플라스틱이랑 잘 구겨지고 잘 찢어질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는 스틱이에요. 스틱. 이게 사탕 초콜릿 만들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틱이 있네요.
이거야. 거기다 꽂는 게 이거야. 이런 스틱이 있고요. 그러면 이 몰드도 소개해드렸고,
아, 짜증나.
<laughs> 이제 이 몰드가 하나 남았는데 이 몰드도 소개해드릴게요. 몰드는 뒤에 이렇게 돼 있는데 위로 꺼낼게요. 이렇게.
네, 아, 진짜.
잠시만요. 아, 이게 중간에 호치케이스가 찍혀있네요. 네.
호치케이스 아니야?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 반질반질한 모양이 많이 나오는데 일단 몰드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뒷면으로 보면 조금 더 쉬울 것 같네요. 이거는. 네. 이거는 포도, 이거는 보라색 점토로 빵을 만들 거고, 이거는 파인애플이에요. 뒤에 이렇게 박혀 있어요. 파인애플, 이건 토마토 같고요. 이거는 체리, 이건 딸기, 바나나, 수박인데 이것도 수박도 뒤에 이렇게 점점점 있고요. 이거 레몬이에요. 레몬. 레몬. 그 다음에 이것도 수박, 이건 사과. 사과, 사과, 이것도 레몬, 이건 토마토. 이렇게 몰드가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어요. 그 몰드는 총 하나, 둘, 셋, 넷, 12개 중 9가지의 몰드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몰드가 있고요. 이것도 이거랑 비슷하게 두꺼워요. 네, 이렇게 두껍고, 이거는 이렇게 볼록볼록 밖으로 튀어나오게 됐고, 요거는 체리 딸기니까 여기가 이렇게 눌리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수박이니까 눌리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파인애플이니까 이렇게 눌리게 돼 있거든요. 이 몰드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이건 2,000원, 2,000원, 요건 1,000원에 샀어요. 1,000원, 2,000원이만큼 몰드 개수가 많죠. 네. 그리고 여태까지 민지의 미니어처 몰드 소개였습니다. 안녕.